사람이 과연 라따뚜이처럼 조종을 당하면서 음식을 만들 수 있을까요? 영화 라따뚜이에서는 평범한 쥐들과 달리 요리를 사랑하는 특별한 쥐가 나옵니다. 이 쥐는 파리의 한 식당에서 요리가 서툰 청년 링귀니와 친구가 되면서 기막힌 요리를 만들기 시작합니다. 아니 잠시만, 쥐가 사람을 조종해? 그러고 나서 최고의 요리사가 된다고? 이거 완전 요리를 못하는 나한테 딱이잖아. 하지만 영화는 영화일 뿐, 만약 음식점에 쥐가 발견된다면 최고의 요리사가 되기 전에 장사가 망해버리겠죠. 그럼 쥐 대신 사람이 조종하면 되지 않을까?
라따뚜이?
솔직히 쥐를 못 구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최고의 요리사가 되기 위해서 여기 있는 제 친구 레미와 함께 영화에 나온 프랑스 요리 라따뚜이를 만들어 볼 겁니다. 과연 쥐와 제가 제대로 된 음식이나 만들 수는 있을까요?
자, 쥐! 준비됐어?
자지?
자, 쥐! 준비됐어?
여기 있는 쥐와 제가 진짜 요리를 할 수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라면부터 끓여봤습니다.
쥐! 탑승해주세요.
영화에서 나온 것처럼 조종당하면서 요리하는 건 정말 어렵더라고요.
라면을 끓이는데 칼을 왜 들어? <laughs> 칼 빼!
머리카락에서 느껴지는 미세한 감각을 느끼면서 요리하는 건 정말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렇게 우여곡절 끝에 쥐와 저의 첫 합작품 라면이 완성됐는데,
자, 우리가 끓인 라면 한번 먹어봐야지, 쥐야.
역시 조종을 당하면서 요리를 하는 건 불가능했습니다. 라면 하나를 끓이는데 무려 20분이라는 시간을 사용했고 물 조절에 실패하면서 소금을 넣다 보니
아, 짜.
그래서 우리는 조금 더 현실적인 방법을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우선은 덩치가 큰 쥐의 크기를 줄여주고 쥐가 옆에서 지시를 해주는 방법을 사용했습니다.
우리 쥐가 그래도 요리를 좀 하거든요. 그래서 옆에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말 말고 행동으로.
오케이.
말하지 말라니까.
찍!
<laughs> 오케이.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식칼을 제대로 쥐는 법부터 배웠습니다. 주방에서 주로 사용하는 칼 그립법은 총 3가지입니다.
아, 이렇게.
첫 번째는 핀치 그립, 두 번째는 해머 그립, 세 번째는 finger point 그립. 저는 재료를 더 정교하게 다듬기 위해서 finger point 그립을 선택했습니다.
찍! 오.
오, 아, 요리 좀 하는 쥐였구나.
와. 찍!
이렇게 그대로 밀어서 밀어서.
아,
아, 생으로 먹으면 안 돼?
독지.
가지에는 솔라닌이라는 독성 물질이 포함되어 있어 생으로 먹으면 위험할 수 있습니다.
가지는 삶아야 되는구나.
옆에서 살짝씩 도와주니 점점 요리 실력이 늘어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오, 오케이. 오, 찍찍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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
이게 보통 일이 아니니까 이것도 한번 씻어야겠죠?
하하! 하나를 찍, 둘 찍.
칼을 쥐는 법은 아직 서툴지만 기본적인 방법을 알고 사용하니 훨씬 더 잘 썰리는 느낌이었습니다.
헤헤. 칼날 망각 찍, 뒤집어 찍.
이렇게.
하하하.
아, 야, 이것도 꿀팁이네.
오, 예. 아질산 나트륨 찍, 발암물 찍.
아질산 나트륨이 암을 유발한다고? 햄, 소세지, 베이컨의 색을 유지하기 위해 아질산 나트륨이 사용되는데 이 자체에는 발암성이 없습니다. 하지만 육류 단백질 속 아민과 결합하면 니트로사민이라는 발암물질이 생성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걱정해야 할까요? 사실 시중 제품에 들어가는 아질산 나트륨의 양은 극소량이라 일반적인 섭취로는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치지는 않습니다.
아, 그러면 이거를 그냥 넣으면 돼요?
88, 88 찍.
두 개 넣고.
한 장 한 장 찍찍. 이, 찍, 오, 찍.
뭐라는지 하나도 모르겠어.
응? Question 찍, 질문 찍, 대선 찍, 일찍 찍.
네.
그렇게 쥐와 함께 요리를 하니 심심하지도 않고 최고의 요리사가 되기까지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았습니다.
냄새가 장난 아닌데?
거진 찍.
여기다가 뿌리라고.
우리는 오븐으로 조리할 거기 때문에 소스가 바닥에 눌러붙을 수도 있으니 올리브오일로 그릇을 얇게 코팅했습니다.
생각보다 양이 그렇게 많지가 않네.
이렇게 찍.
소스를 그릇에 펴바르고 있으니 라따뚜이의 한 장면이 생각나더라고요. 아, 저 쥐는 알아서 다 하던데. 영화에서 나온 요리법보다 더 투박하지만 원래 라따뚜이라는 음식이 투박한 서민 음식이라 데코레이션은 크게 신경 안 썼습니다.
자, 이렇게.
완성 찍.
아, 이거를 이제 어떻게 해야 되죠?
5분 찍, 20분 찍. 돌려.
아, 이거를 오븐에 20분.
헤헤.
아,
그렇게 라따뚜이를 오븐에 넣고 20분 정도를 기다려줬습니다.
따라라라따.
옛날
우와. 우와, <laughs> 비주얼 지기는데?
이거 뭐야 이거?
라따뚜이의 맛은 햇살을 먹으면 지중해라고 하더라고요.
아, 이거 그 소금기 빼기 잘했어요. 아틀리사이?
아틀랜타. 아틀리코 마드리드.
아틀랜타?
<laughs> 아질산 나트륨.
아, 아질산 나트륨.
올리브 오일과 허브, 구운 토마토의 상큼한 산미, 채소의 단맛이 은은하게 이루어져야 하는데 왜 그 맛이 안 나지? 분명 맛있긴 한데 뭔가 많이 부족한 느낌이었습니다. 아무래도 채소를 손질할 때 최대한 얇게 썰어야 하는데 기술이 부족해서 두껍게 썰다 보니 식감이 균일하지 않고 촉촉함이 떨어진 것 같았습니다.
나는 음식에 재능이 없나 봐. 난 piece of 쓰레기야. I do my best. But 영어를 모르겠네. <laughs>
누군가가 옆에서 지시를 한다고 해서 영화처럼 요리를 잘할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손은 움직이지만 기술이 부족하면 칼은 엉뚱한 곳을 향하고 냄비는 넘쳐 흐르기 마련입니다. 요리는 단순한 재료의 조합이 아닙니다. 반복된 연습과 경험이 쌓여야만 비로소 하나의 작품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 처음부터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뭐야 이거?
중요한 건 실수 속에서 배우고 다시 도전하는 것. 진짜 요리사는 처음부터 완벽한 사람이 아니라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다음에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Would you still love me anyway?